<laughs>
갓난 어르신하고 안 놀아줄 거예요? 갓난 어르신하고 안 놀아줄 거야? 한 시간만 놀아줘. 안 놀아줄 거야?
오, 오백 원만 줘 놀아주게.
<laughs> 갓난 어르신하고 놀아줄 거야? 안 놀아줄 거예요? 어? 놀아줄 거야?
갓난이가 누구야?
놀아줄래? 갓난 어르신하고? 못 놀아? 시간이 없어?
갓난이가 누구야?
아, 말 안 할 거야? 알았어요. 갓난 어르신하고 시간 많을 시간 있으면
이렇게 해요?
네네네.
놀아줘요. 어, 바쁘시구나 요새. 요새 요새 바빠서 못 놀아주신대.
자, 문기 어르신.
바빠서. 어.
이렇게.
어르신 한가하실 때 놀아주세요.
이쪽 칸부터.
이렇게.
네.
아유, 너무 잘했네. 예술가네, 예술가.
예술가요.
과일 바구니.
예술가네, 예술가. 오, 진짜 잘했다. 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요?
오, 바구니도 아주 이쁘고 아주.
춘자 어르신 거.
어. 바구니도 이쁘고 아주. 아이고, 우리 어르신도. 아이고, 사과 만나겠다.
우리 태순 어르신 거.
<laughs> 사과 만나겠다. 빨간 사과 만나겠다. 아, 예쁘게 잘하셨네. 알았어요.
자, 우리 춘자 어르신.
여기 얘기 좀 하고요. 다섯 시에 집에 가요.
춘자 어르신 거.
다섯 시에.
아니, 아니, 춘재 어르신.
어, 춘자 어르신도 잘하셨네. 아유, 예쁘게 잘하셨네.
자, 옥석 어르신.
자, 우리 옥석 어르신도 예쁘게 잘하셨네.
요거는 까, 까만, 까만,
여기, 여기 이렇게 보여주세요. 여기 이렇게 보여주래, 좀.
공부도
까, 까만
어.
하시고.
그거.
자, 보여주세요. 아유, 예쁘게 잘하셨어. 완전히 작품이네.
자, 선목 어르신.
아니, 이거 까만 그거야.
작품이네, 작품. 자, 우리 선목 어르신도 저기 보여주래.
어디 작품.
아, 보라색도 있어.
아니,
어.
과일 바구니 완성.
보, 보라색, 그, 그거, 그거,
보라색 옥수수도 있긴 있어.
네.
보라색 그거 있어.
잘하셨어요, 어르신.
먹는 거 그거야.
고추, 고추도 있고, 봐.
네, 공부한 것도 역시 다 하셨나?
아니, 아니. 이거, 이런, 이런 강냉이 있어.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예, 어르신.
어.
어, 맞아, 맞아. 보라색 강냉이도 있대.
응.
맞아, 맞아.
보라색, 까만색.
자, 자, 예쁘게 찍어주세요.
예, 우리 예쁘게.
예쁘게 찍어주세요. 예쁘게, 예쁘게.
예, 예쁘게 찍어주세요.
네, 예뻐요. 워낙, 워낙 예쁘세요.
예쁘게, 예쁘게, 예쁘세요.
<laughs> 진짜.
<laughs> 아, 아무끼나 찍어도 잘 나와야 예뻐서. 응.
저기 서영근 어르신도 집, 집어넣으셨네.
어, 서영건 어르신 보여주고 넣어야지, 보여주고. 자, 서영건 어르신 작품. 아유, 예쁘게 찍어주세요.
네, 됐어요.
서영건 어르신 작품이에요. 작품이 나왔어요, 작품이.
됐어요. 우리 이제
아유, 응?
이름을 썼네요.
가져가, 가져가, 가져가.
이름 써야지요.
정성복 어르신도 예쁘게 찍어주고.
보여주세요.
아, 알았어, 알았어.
임,
알았어요, 알았어요.
역시 연하게 색칠하셨네.
어이, 그래 말이야.
자, 우리 정자 어르신
됐어요?
그 이름 쓰라고 그러면 뭐.
자,
그래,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그렇지?
공부한 거는 공부.
네, 도토리.
우리 공부도 했잖아요.
도토리.
응, 응. 두 장이나 하셨어?
같이 이렇게?
아니, 아니, 아니.
좋아요. 자, 우리 희열 어르신.
딸이, 아니 근데 딸이 저기 의사 데리고 와.
와, 노란 옥수수. 맛있어 보여요, 어르신.
응. 그러니까 저기다 찍어.
예, 고맙습니다.
응. 그냥 뭐. 응.
예.
자, 우리 금선 어르신도. 와, 예. 우리 금선 어르신 거. 자, 인선 어르신도 보여주세요. 공부도 하시고, 우리 원색을 좋아하시는
드세요?
우리 오키 어르신도 아주 빠르게 하셨어요. 자, 어르신. 임명화 어르신.
이렇게 들어드려.
임명아 어르신도 잘했어요. 어, 너무너무 잘했어.
아이고, 잘하셨어.
아유, 너무 잘했어. 너무너무 잘했어.
잘하셨어요. <laughs>
너무너무 잘했어요. 너무너무. 자, 우리 희열 어르신 것도 찍어주세요.
희열 어르신.
자, 이렇게 보여주세요, 희열 어르신. 아유, 잘했네.
노란 옥수수.
어, 너무 잘하셨어.
잘하셨어요, 어르신.
어, 희열 어르신이 갖고 계시니까. 응. 여기, 여기 썼네. 응. 잘했어요.
자, 우리 임배 어르신.
어유, 잘하셨어. 어유, 임배 어르신 이름까지 쫙 썼어.
오.
자, 사진 찍어준대. 이 사진 잘 찍어 주세요. 그래. 인물이 이쁘셔갖고, 음, 임배 어르신 인물이 이쁘셔갖고, 음, 뒤에도 하셨어.
<laughs> 뒤에도 하셨죠?
자, 아유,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수고하셨어요.
잘하셨습니다.
저기 뭐야.
우리, 우리 어르신 건 어디 갔지?
또 넣었나?
우리 어르신 거 어디 갔지? 아까, 아까 했는데, 어쨌어요?
집어넣으셔.
요, 요, 저 만드는 거 어쨌어? 만드는 거 여기다 집어넣었어?
만드는 거 없어 들어가.
여기 색칠한 거, 색칠한 거. 색칠한 거 어디 갔어?
책에 꽂아놓지 않았나? 없네.
색칠한 거, 색칠한 거 없어?
글쎄 없어졌네.
응, 알았어.
<laughs> 네, 이것으로 우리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화랑이 잘하셨어.